안녕하세요, 키다리 형입니다. 저번에 이제 제가 창조님한테 배워왔던 사이드 레이즈에 대해서
가슴으로 든다는 느낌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지점에서 새끼손가락 살짝 돌리는 것도 포인트예요.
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이 가슴을 열어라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제가 배워와서 최근에 이제 사이드 레이즈를 계속 해보건데 왜 중요하냐? 여러분들 보시면 측면 삼각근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살짝 앞으로 기울어져 있어요. 그죠? 여러분들이 보셔도 아시겠지만 보이잖아, 그죠? 이렇게 살짝 앞으로 기울어져 있어. 그러다 보니까 얘를 사실 어깨에 부담을 안 주면서 자극을 주시려면 이러한 방향으로 움직여야 돼요. 이러한 방향으로 사실. 그죠? 근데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중력은 수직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내가 그 중력을 100% 이용을 못하고 약간 사선으로 움직임으로써 정확하게 측면 삼각근의 자극이 가기보다는 힘이 좀 분산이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상체를 살짝 앞으로 구부려요. 그럼으로써 중력을 수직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상체를 살짝 앞으로 구부려 줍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습관적으로 상체를 앞으로 구부려라라고 말씀을 드리면 상체만 정확하게 구부리시면, 살짝 구부리시면 되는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깨도 같이 말아요. 이런 식으로. 본인이 가만 본인의 그 동작을 생각을 해보시면 상체만 살짝 앞으로 구부리라 그러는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돼버려. 그럼 벌써 앞쪽은 좁아져 있죠. 그 상태에서 올리다 보니까 어깨 부담감이 커지는 거예요. 그래서 창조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상체를 살짝 구부리되 가슴은 항상 열어줘라. 이 상태. 그 상태가 되면 어깨도 지금 앞쪽에 말려있지 않는 상태에서 중력은 우리가 수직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충분히 되죠. 이 상태에서 이제 중량을 들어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 상태에서 내릴 때 가슴을 마는 게 아니고 가슴은 항상 오픈. 그 상태에서 들어주는데 여기서 이제 창조님이 말씀을 하시기를 새끼손가락이 중량을 드는 느낌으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내전, 내전, 내전 이걸 생각을 하시더라고. 물론 내전이 어깨 건강에 안 좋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. 그런데 창조님께서 강조를 하신 부분은 내전을 주면서 앞으로 어깨를 감으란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중량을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. 가벼운 중량으로 들어보시면 이 엄지랑 검지 쪽으로 당기면서 들 때보다는 엄지랑 검지는 거들 뿐이고 새끼랑 네 번째 손가락에 중량이 걸려있다는 느낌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측면 삼각근 쪽으로 힘이 꽉 뭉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건 뭐냐면 상체를 살짝 막 이렇게 구부리시라는 게 아니고 상체를 살짝만 앞으로 구부려준다.
그 상태에서 가슴을 같이 마는 게 아니고 가슴은 열어준다. 두 번째. 세 번째는 중량을 옆으로, 중량을 들어 올리는 게 아니에요. 들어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옆으로 중량을 밀어주는 거예요. 중량을 옆으로 밀어주는 거야. 밀어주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엄지와 검지로 중량을 밀어주시는 게 아니고 새끼와 네 번째로 중량을 밀어낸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측면 삼각근의 중량이 꽉 꼽힐 겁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상체를 살짝 앞으로 구부리고 이 상태에서 새끼와 네 번째 가슴은 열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쭉, 쭉, 쭉. 자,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가슴을 열고 새끼와 네 번째에다 중량을 걸고 그 상태에서 쭉, 쭉, 쭉. 이 동작으로 하고 나서 느꼈던 점이 뭐냐면, 저도 뭔가 중량이 올라가면 승모근 쪽으로 힘이 너무 많이 몰리고, 두 번째 어깨 조금 부담이 가는 느낌이 들긴 들었었어요. 근데 이렇게 자세를 바꾸고 나서는 중량을 제가 평상시에 들던 것보다 한 1, 20% 정도 올렸을 때도 어깨에 부담감이 없이 약간의 치팅을 이용을 하더, 치팅을 쓰실 때는 우리 가장 중요한 거는 리듬이 크게 깨지지 않는 선에서요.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는 구간이 이 수축을 막 시작하는 이 지점, 이 지점이 가장 힘들거든요. 자, 요 지점을 살짝 반동을 이용을 해서 요 가장 힘든 구간을 날려주는 게 치팅입니다. 그 힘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끝까지 무게를 보내고 리드미컬하게, 이게 치팅이에요, 여러분들. 이게 치팅이라고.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컨트롤도 안 되는 중량인데 막 이거를 뭐 중량을 많이 들면은 뭐 어떻게, 중량 많이 드는 게 중요하긴 하죠. 근데 이걸 어떻게 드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게 도대체 어디 운동인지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. 이거는 아니에요. <laughs> 오버해서 좀 하긴 했는데 이거랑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, 약간 비슷하게 아우 나 어지러워, 리듬이 안 깨지는 선상에서 살짝 살짝 톡톡 요 정도가 치팅인 거지. 막 여기서부터 이렇게 밀어가지고
Under the sea, under the
조금 과장해서 표현했다는 거 유념하시고 어느 정도 본인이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너무 심한 반동이다 싶으신 분들은 자세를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뿅!